으, 노동땅. 드디어 노동땅에. 방제가 노동땅인데 노동땅에 이제 들어와서 지금 방송한 지 한 시간 사십 분 돼가는데. 우주개척 가능. 뭐가 뭔지 잘 모르겠네 아직은. 아, 여기 탈 것 사용이 안 되네. 아, 익숙한 광경이야. 이거 몇 년 만에 보는 광경이냐 이게. 이슈가르드 부흥 때 봤던 그거가 다시 느껴져요. 아, 이 느낌이지. 이거야, 이 느낌이라고. 내 잊고 있었던. 아, 전질 무제한이에요? 전질 켜놓자. 어, 공헌도 게시판이 있어. 이것도 랭킹이 있나? Dramatizing way, Enchanting way, Training way, Demolishing way. 아, Researching way 할 때 도구부터 받으라고요? Researching way가 어딨지? 이거 갖고만 있어도 뭐 있, 저, 있어요? 일단 갖고 있어야 되긴 하는 거지? 어디까지 받았지? 어, 기체작전이다. 이것만! 나 이거 빨리 하고, 나, 나도 기체작전! 아, 저기 있다. 난 지원군이야. 우! 곧 기체작전이 시작됩니다. 돌발 참가 누르고 작전 참가. 이야, 노동! 근데 어떻게 함? 다다다. 되고 있는 거 맞아요? 어, 됐어, 됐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킥킥! 오! 얌얌얌얌얌얌얌. 끝난, 끝난 건가? 좋아, 우주대전. 자, 이제 날래 일하라우. 자, 이제 다시 <laughs> 사람들 다 텔 타고 와서 날래 날래 일하는 것 봐, 어떡해. 아니, 너무 웃긴 게 다들 여기로 슝슝슝슝 나타난 다음에 후다다닥 뛰어와가지고 주저앉아, 그 자리에서. 제작 돌려야 돼가지고. 제작 반지만 사서 한번 해볼까, 그래도? 특철 제작자 반지. 아, 나 무기도 구십이네. 하. 아, 비싸. 아, 오만 원이나 좀 길이 없어. 나 길이 없어서 뭐 장비 못 사. 구라같다. 진짜 구라같다. 삼만 길만 빌려주실 분. 돈이 없어서 톱을 못 사요. 크크, 캉드림. 어디, 캉드림 어디 계세요? 아싸. 삼만 원이다. 와, 삼십만 원! 이거면 저 제작 장비 다 살 수 있음. 감사합니다. 음.
자, 모집합니다. 우주 라이너를 건설한다. 뭔가 반짝이는 게 있네. 어, 부금이, 부금이 신나? 뭔 부금일까요? 꼬마 로더 정비를 맡기겠다. 에너지를 충전해다오. 에너지 충전해. 음, 되게 그거 있다. 카트라이더 얼음맵 달리는 브금 느낌 남. 되게 금방 끝난다. 이거 놓치면 너무 빨리 빨리 지나가 버린다. 겁나 짧음. 야, 나 내일 피아노콘 다 하고 돌아오면 이거 개척 끝나 있을 것 같아. 개척 컨텐츠 종료. 우후. 속둘레 완성. 야! 우후후! 오, 늘었어, 늘었어. 뭔가 늘었어. <laughs> 다들 본능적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거 봐. 슝슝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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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로 날아가는 거예요? 슝. 우, 오, 오, 잔뜩 늘어났어. 맵이 잔뜩 넓어졌어. 슝. 오, 우휴. 엄청나게 발전해버렸다고. 그 사람들이 <laughs> 생겨가지고 딱히 어디 목적지가 있는 것도 아닌데 다 생각 없이 타는 거 봐. 그 채팅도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아, 개웃겨. 와, 개미떼 같다. 완전 신기하다. 이제 더 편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테크놀로지야. 편하게 가요. 오홍홍. 복권 한번 돌려야지. 천장, 드디어 천장 생겼거든요. 이거 할래요. 자, 시작! 띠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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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 으아, 네! 아! 대기랄! 내 천장이 이렇게, 내 천장 이렇게 사라진 거라고? 내가 얻은 거 이거, 이거라고? 어, 나도 타고 싶어. 멋있지 않냐? 나는 뭐 해야 되는 거지? 인간은 뭐, 작은 거 뭐 있지? 아, 작이, 저기 있다, 작은 거. 이, 어, 짧으니까 좋아. 이거는 모션 짧아서 좋다. 어, 이 부금, 사 부금 아니야? 파판 사 부금 같은데? 어디서 들었지? 되게 익숙한데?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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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우후후. 좋아요. 조종사 신청! 나 조종사 할래. 저 조종사 할래요. 손베리 시공작업 나왔다고요? 우리는 언제쯤? 아, 조종사 안 됐어. 제기랄. 서버 대항전이었으면은 우리가 일 등 했었을지도 몰라. 서버 대항전이 아니니까 다들 힘을 숨기고 있는 걸 수도 있어. 서버 대항전일 때 이제 딱 본색을 드러낼 수도 있다고. 아님 말고.
일단 좀 확정 마테를 좀 박아올게요. 확정 아무거나 박아도 돼요? 확정? 아, 여기 있는 것 정도만 박아도 되나? 박으면 안 돼요? 이거 어차피 철진한 마테라서 뽑는 것도 백 퍼센트일 텐데 그냥, 그냥 박아도 되지 않나? 철진한 건 굳이에요? 아, 그럼 지금 시즌 거 박아야 돼? 어, 아, 비싸. 어? 명의는 싸네? 명의는 왜 이렇게 안 쓰는 거야? 와, 야, 미쳤어, 가격. 지금 팔만 원이야. 동화? 제작자도 사십 개밖에 없네. 아, 단골하자. 저 십 주년 굿즈는 그냥 수건만 샀어요. 손수건은 유용해가지고. 나는 좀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굿즈를 좋아해요, 요즘은. 아크릴류 굿즈 제외하고는 좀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 컵, 접시, 수건, 옷 이런 거. 지금 접시는 계속 써요. 접시도 계속 쓰고 컵도 계속 쓰고 있거든. 어, 부대에 새로운 분이 가입했어요. 어? 뭐야, 뉴비잖아. 요즘 뉴비는 뭐 다 있어가지고 뭘 줄라 해도 줄 수가 없어가지고. 원, 다, 이, 깨짝, 소프트 뚜블락, 이거, 이거, 이거. 아, 돈을 안 드렸네. 이건 텔포비. 한창 텔포 많이 탈 나이니까. 옷 바꿔야겠다, 옷. 옷 예쁘게 나왔네? 오, 풀세트다. 그래도 풀세트 샀다. mad scientist 같음. 장인의 하이 알테마. 아, 이 돈 주고 못 사겠어, 나는. 나는 이 돈 주고 못 사. 옷! 옷! 제기랄! 아주 달콤하잖냐! 야미! 감사합니다. 아, 나 이거 잘 안 줘도 되는데, 나 참. 아니, 이거 잘 안 줘도 된다니까. 아, 나 이 안 줘도 되는데, 이거. 아, 이거 또 주면은 근데 거절하면 예의가 아니잖아. 나 명인 하이 알테마 박아놔야지. 뽕. 장비에도 좀 박아놓을까? 아, 느큐라서 아까워. 아까워서 못 받겠어. 이것도 그럼 만들면 되잖아, 내가 이거. 영원한 탐구자 톱. 저거는 재료 좀 비쌀 것 같은데. 아, 재료 빡세네. 아, 이, 이렇게까지 좋은 걸 말아, 바라진 않고. 뭐든 제가 마침 채제작 도구 풀세트를 팔고 있는데요. 지금 이미 다 완제품이 있나요? 야, 야미! 우마이! 도구 완제 세트 살까나? 얼마예요? 재료값만 주세요. 할인해주고 싶은데 재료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비싸가지고 그래도 이번에 호방하게 세트로 사겠습니다. 악세도 비벼주셨고 하니까. 부위당 십오? 이거 개당 십오인가요? 좀 비싸지 않나? 도구? 더 비싸지 않나? 에? 십오가 아닌데? 십오가 아니고 백오십? 영원한 탐구자가 아니고 흑철 시리즈인가? 이거 흑철 시리즈였나? 영원한 탐구자는 지금 개당 백오십 이런데 지금 십오, 십오만 원이 아니고. 일단 받아요. 일단 받고 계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총 얼마 드리면 될까요? 이백이십오만 길? 완전 거저죠?
이거 너무 너무 깎아주는 거 아닙니까 이거. 뭐 나야 개꿀이긴 해. 부대원 디씨 싸게 줄 때 싸게 사야 돼. 근데 호방하게 호방하게 파시는구나. 그래도 이백오십오는 또 좀 야박하니까 훨씬 싸게 주시는 거니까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재료값도 안 나오겠는데 이거는 진짜로. 음. 그러니까 서버 경쟁이 없으니까 훨씬 널널해. 서버 경쟁 있고 그 성자 복자 이런 거 있으면 이제 좀 빡세지. 저번에는 이슈가르드 부흥 때는 명예, 물질적으로 보이는 눈에 보이는 명예가 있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했는데 이번에는 그냥 여기 홀로그램 띄워주는 게 다라잖아? 영구 홀로그램도 아니지 않아 그거? 그냥 며칠 기간제로 띄워주고 그 다음에 없지 않아? 할 사람만 하고 딱 진짜 딱 할 사람만 하는. 영구였으면 개빡세겠지. 근데 영구 아니니까. 거주 모듈을 건설한다. 어, 일단 뛰어. 뭐 안 보이지만 사람들 가는 거 따라가. 회수. 달려! 이 정도면 금장이겠지? Good. 뭐가 생긴 거지? 뭐가 생긴 거죠? 뭐가 바뀐 거야? 뭔지 모르지만 일단 뛰어. 어? 문 열린다. 나도 들어갈래. 고향의 맛이 맞긴 한데. 배부른 소리 하지 마! 영양은 만점이잖아. 효월빵 먹나봐, 효월빵. 으, 책도 있고. 어, 집 같은 게 좀 생겼어, 집 같은 거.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뭐 둘 다 별로 땡기는 게 없냐, 이거. 이거 주세요. 시작! 좋은 거, 제발, 제발, 제발. 아, 안 돼, 제발, 안 돼, 제발. 오, 제발 돼. 아, 제발 안 돼. 너 나가죠, 제도용 책상. 내 인건비 제도용 책상 하나임.